우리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 우리 신약성경 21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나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함께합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오늘은요, 좋은 밭이 되세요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사람을 오래 만나다 보면요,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사람을 아주 많이 상대해 보신 분들은요, 우리처럼 오랜 만남을 가지지 않아도 대번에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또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고 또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빠르게 파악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이 중에도요, 그처럼 사람들을 빨리 파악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더 신기하게 MBTI만 알아도요, 그 사람이 성향이 무엇인지를요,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신기하시죠? 그런데 성경에서도요, 우리 상태에 대해 말씀해 놓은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보시면요, 내가 어떤 모습의 신앙 상태를 가지고 있으며 또 내가 앞으로 어떠한 모습의 신앙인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신기한 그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어떠한 신앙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내가 정말 어떠한 신앙인의 모습을 갖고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네 가지 신앙 상태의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어떤 어떤 신앙 상태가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첫째는요, 길가 같은 신앙 상태의 사람들이 있고요. 둘째는요, 돌밭과 같은 신앙 상태의 사람이 나오고요. 셋째는요, 가시떨기 같은 신앙 상태의 사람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넷째는요, 좋은 밭과 같은 신앙 상태의 사람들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장 좋은 신앙 상태는 어떤 밭입니까? 예, 네 번째인 좋은 밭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모두 다 우리 좋은 밭들일까? 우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보기에 나는 좋은 밭 같으십니까? 아닙니까? 예, 우리 MBTI도요, 검사를 해보면 제각각 결과가 다르게 나오듯이요, 우리도요, 오늘 말씀을 비춰봤을 때 제각각 다른 결과의 모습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네 가지 밭에서 네 가지 밭에 대한 설명을 하나하나 드릴 것인데요. 먼저 나오는 길가. 이 길가라는 밭은 어떤 밭이냐면요, 길가는요, 사람들이 많이 밟고 다니는 땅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산 좋아하십니까? 싫어하십니까? 예, 좋아들 하십니다. 우리 산에 올라가고 산길을 걸어보시면 어떻습니까? 사람이 많이 다니는 그 산길은요, 분명 그것도 분명하게 산이지만 풀 한 포기 자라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길가 같은 신앙의 상태가요, 바로 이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어도요, 여러 방해 요소들이 많아서, 너무나도 많아서 이 말씀이 이해가 되지도 않고 또 이 말씀이 내 안에 흡수도 되지 않는 상태. 우리 마치 산길 위에 내가 거기다 씨를 하나 심어놔도요, 사람들이 하도 밟고 다녀갖고 싹을 틔울 수가 없고, 만약 싹이 나도 금방 죽어버리는 그런 상태가 바로 길가 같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우리 간단히 예를 들자면요, 교회에 나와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말씀을 듣고 나는 나를 돌아보면서 우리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길가 같은 사람은요, 말씀을 듣고 나를 돌아보고 그 말씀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생각하냐면요, 예배 시간 내내 다른 생각만을 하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그냥 집에 가는 상태.
또는 예배 시간에 나와갖고 옆 사람과 떠들다가 집에 가거나 핸드폰만 보다가 집에 가거나 또 자다가 집에 가는 상태가 어떤 상태다? 길가 같은 상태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이런 상태가 바로 길가와 같은 신앙의 상태임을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런 길가와 같은 사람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 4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길가와 같은 신앙인들에게도 열매를 기대하며 씨를 뿌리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씨는요, 말씀입니다. 씨가 무엇이라고요? 말씀. 이런 길가 같은 사람들에게도 이 귀한 성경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복음의 말씀을 그들에게도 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새들이 와서 다 먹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까 예로 들었던 것을 비유로 말씀드리자면요, 예배 시간 내내 다른 생각을 해서 말씀을 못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새들이 와서 그 씨를 다 먹었다라는 것은 예배 시간 내내 다른 생각을 해서 말씀을 못 들었다라는 것이고요. 우리 친구들과 떠드느냐고, 이 친구들과 떠드는 그 모습이 바로 새들이 와서 먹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또 잠을 자고 있는 그 모습이 바로 새들이 와서 우리 말씀을 먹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또 핸드폰에 빠져 있는 그 모습이 새들이 와서 씨를 먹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하나도 듣지 못하고 돌아가는 상태가 바로 오늘 길가 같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요, 참 답이 없습니다. 우리 아무나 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심으로써 이들의 죄까지도 다 사하여 주시고 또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길가 같은 신앙의 상태는요, 과연 어떻게 해야지만 좋은 밭이 되어질 수 있을까요? 우리 이런 길가 같은 상태는요, 완전히 뒤집어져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철저하게 회개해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이 사람에게도 임재하셔서 그 길가를요, 옥토로 바꾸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예전에는요, 길가와 같은 신앙 상태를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 목회자로 하나님께서 쓰시고 있지 않으십니까? 오늘 혹 내가 길가 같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되어진다면요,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길가도요, 하나님께서는 뒤집어 주시고요, 좋은 밭으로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또 둘째는요, 어떤 밭이라 이야기합니까? 돌밭 같은 사람이라, 신앙의 상태라 이야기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5절과 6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돌밭과 같은 사람은요, 말씀이 좋은 것을 알아보는 눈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었을 때 찔림이 있고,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안에 생명이 있음을요, 우리 알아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돌밭 같은 사람의 주위에는요, 돌들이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들은 그 말씀을 들고 세상에 나가 실천하려고만 하면요, 주위에서 한마디씩 떠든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예전에 독하게만 살던 사람이요, 어느 날 예배 시간에 베풀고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듣고 자신을 뒤돌아보며 회개하며 나도 이제부터는 베풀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지, 이 말씀을 가슴에 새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들고 세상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한없이 베푸는 그 사랑을 실천하고 마음먹으면서 살려고 했더니 우리 지인이 하는 말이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너 왜 그렇게 바보처럼 사니? 너 그거 호구되는 거다. 그렇게 살다가는 너 완전히 망해버린다. 이런 말을 듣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 풍랑이는 바다 위에 떠있는 배 보신 적 있습니까? 이리저리 흔들리는 모습이 바로 이 사람의 마음처럼 요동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말씀에 뿌리가 없으니까 누구의 말씀을 듣게 됩니까? 지인의 말을 듣고 다시 독하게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면요, 어떤 청년이 저번 주 말씀에 은혜를 받아 이번 주에는 진짜 예배를 잘 드려, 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지라고 다짐했을 경우, 우리 마음 먹고 예배의 자리에 앉았는데 우리 자꾸 다른 생각이 들거나 친구가 말을 걸어오면 어떻게 합니까? 오직 말씀, 오직 말씀만을 생각하고 그 다른 생각들을 지우고 친구의 말에 대꾸하지 않고 오직 말씀에만 집중을 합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뿌리가 없다 보니까요, 어느 순간 친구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요, 바로 돌밭과 같은 신앙 상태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요, 이런 신앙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요, 열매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 상태에서는요, 아무런 열매가 맺히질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열매 없는, 주님께서는 분명히 너희 열매를 보시겠다 말씀하셨는데 열매 없는 이런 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없을 것 같습니까? 제가 볼 때는요, 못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런 상태의 사람들은요, 어떻게든 좋은 밭이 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돌밭의 신앙 상태는 어떻게 해야 좋은 밭이 되어질 수 있습니까? 그 돌들을요, 하나하나 치워버리셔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길가와 마찬가지로요, 회개하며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그 돌들을요, 말씀으로 이겨내셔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돌밭도요, 나중에는 좋은 밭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돌밭을 그대로 냅두면요, 영원히 돌밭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회개하며 하나하나 돌들을 치워나갈 때 언젠가는 그 돌밭도 좋은 밭이 되어짐을요, 보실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 세 번째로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시떨기와 같은 신앙 상태의 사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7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이런 상태의 사람은요, 어떤 사람을 말하고 있냐면요, 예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는 상태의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님도 좋지만 돈도 좋아하는 사람. 우리 돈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싫어하시죠? 아멘이 안 나오시네요. 우리 예를 들어요, 교회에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너무 좋아서 우리 예수님만으로 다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요, 삶 속에서 살아갈 때는요, 그래, 어떻게 예수님만으로 살아갈 수가 있을까? 돈을 쫓아야지 생활이 되는데, 그러면서 돈을 사랑하고 돈을 쫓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과 돈을, 재물을 겸하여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사람은 우리 가시떨기와 같은 우리 밭을 가진 자라는 것입니다. 또 가시떨기 밭과 같은 상태의 사람을 우리 이처럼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마음도 있지만 예수님만 어떻게 믿고 생활을 하냐 하며 불신하는 마음 또한 품고 있는 사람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어도요, 끝까지 믿음으로 나가지 못하고 여전히 근심 속에, 여전히 걱정 속에, 여전히 염려 속에 사는 사람들이 바로 가시떨기밭과 같은 상태의 사람들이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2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 이 네 가지 밭에 대한 풀이로 말씀해 주신 말씀인데요. 보시면요, 가시떨기 같은 사람의 밭은 우리 예수님만으로도 충분히 살 수 있고 믿음으로 충분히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의 염려가 그 안에 들어와서 또 재물의 유혹에 넘어가서 우리 세상에서 예수 없이 사는 자들을 가리켜 말씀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직 믿음으로 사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오직 순종으로 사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오직 복음으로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우리 아브라함도요, 순종으로 살았고요, 믿음으로 살았고, 사도 바울도요, 복음으로 살았습니다. 우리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처럼 오직 믿음과 오직 복음으로 오직 순종으로 살았음을요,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시떨기 밭을 가진 사람은요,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 복음으로 순종으로 살아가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시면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요 책임지시고 반드시 형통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가시떨기밭과 같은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는요, 하나님께서도 책임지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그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책임을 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가시떨기 밭에도요, 열매가 맺힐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우리가 말씀처럼요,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예수님께 딱 붙어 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공급해 주시고 우리 필요를 채워주시며 오늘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형통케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가시떨기 같이 떨어져 있을 때가 아니라 오늘 좋은 밭같이 딱 붙어 있을 때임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좋은 밭이 되어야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가시떨기와 같은 신앙인의 밭에서도요, 어떠한 열매 또한 기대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가시떨기와 같은 밭은요, 어떻게 해야지만 좋은 밭으로 바꿀 수가 있을까요? 우리 이 가시떨기와 같은 신앙의 밭은요, 먼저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우리 말씀으로 이겨나가는 우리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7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시는요, 마태복음 13장 22절에서 말씀하셨던 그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자라게 놔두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사랑성도 여러분, 우리 세상의 염려는요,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해결되어집니까? 아니면 염려만 커집니까? 염려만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또 재물에 대한 욕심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돈을 벌어야지, 내가 저렇게 해갖고선 돈을 벌어야지, 이 생각을 계속하면요, 재물이 쌓입니까? 아니면 우리 욕심만 커집니까? 욕심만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처럼요, 염려가 커지고 욕심이 커지면 커질수록요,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말씀대로 살기 위해 이 기운을 막고 있는 염려나 욕심들이 점점 커지지 않도록 자라날 수 있도록 놔두어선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욕심을 자라나지 않고 줄어들게 만들고, 우리 이 염려를 자라나지 않고 줄어들게 만들려는 것은요, 우리 어떻게 해야만 하느냐? 우리 말씀으로 이겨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우리 40일 동안 금식을 하신 후에 광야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와갖고 뿌리칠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을 하였을 때 우리 예수님은요, 이것으로 마귀를 이겨내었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를 이길 수 있었던 이것은 과연 무엇이었습니까? 모르시나요? 처음 듣는 말씀입니까? 우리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말씀으로 마귀 그 유혹을요, 이겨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예수님처럼 우리 말씀으로 가시떨기와 같은 그 유혹들, 욕심들 우리 이겨낼 수 있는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우리 욕심을 이겨냈을 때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많은 믿음의 선조들은요, 우리 말씀으로 염려를 이겨냈을 때 믿음으로 섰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요, 우리 다 가시떨기와 같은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말씀으로 우리 이 유혹을 이겨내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모두 다 좋은 밭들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본래부터 좋은 밭은 없다. 우리 하지만 분명 좋은 밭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우리 길가가 그 딱딱하게 굳은 땅이요, 뒤집어질 때, 갈아엎어질 때 그 땅은요, 더 이상 길가가 아닙니다. 좋은 밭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돌밭이나 가시떨기 같은 그 안에 다른 것이 가득 차 있을 때도요, 그 모든 것들을 제거할 때 그 땅은 더 이상 우리 돌밭이나 가시떨기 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좋은 밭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신앙의 모습을 보았을 때 난 어디쯤에 속해 있는 자인 것 같으십니까? 우리 자꾸 막 귀에 안 들리는 그 말씀이 들리는 것 같으면 나는 어디라고요? 길가. 우리 근데 막 이제 말씀을 먹고 밖에 나가갖고 좀 실천 좀 하려고 했더니 방해 때문에 수그러들 때는 돌밭. 우리 또 자꾸 염려가 들어오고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괴로울 때는 가시떨기 같은 밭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지금의 상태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상태를 지나 좋은 밭이 되도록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길가 같은 나를, 돌밭 같은 나를, 가시떨기 같은 나를 좋은 밭으로 만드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매 맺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완악한 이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요, 죄를 대속해 주셨고요, 나를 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생명의 말씀으로 열매 맺는 삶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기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나의 신앙 상태를 보며 그 밭 그대로 살아가지 마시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며 그 밭을 다시 좋은 밭으로 가꾸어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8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밭은요, 천국 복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밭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결실이 맺고요, 우리 행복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감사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밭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이 이 땅에 심어지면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맺혀지는 밭이라는 것입니다. 이 밭만이요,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신앙생활을, 신앙 상태를 진단해 보시고요, 우리 모두 말씀을 통해 좋은 밭이 되어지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